안경에 성에가 차는 관계로 죄송하지만 마스크를 잠깐 벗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12만 나주 시민 여러분, 먼저 본 의원에게 시정 질문의 기회를 주신 이상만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윤병태 시장님을 비롯한 1천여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 수고하시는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월 금남 성북 노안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김관용 의원입니다. 시정 질의를 준비하면서 시의원의 역할과 시의원으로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아직 의정활동이 일천하기 때문에 정답이 아닐 수 있지만 본 의원이 생각하는 시의원의 역할은 내 집 앞 등불을 밝히기보다 나주시 전체를 환하게 밝히는 등불이 될 것이며 소외되고 어려운 환경에서 고통받는 시민들의 아픔을 함께하고 그 상처를 치유하고 고통을 덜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게 시의원의 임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서 자신이 노력한 만큼 정당한 대가를 얻을 수 있는 사회, 기회는 모든 시민에게 열려있는 사회, 그러한 공정한 사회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시의원으로서 임무를 다할 생각입니다. 우리 시의회에서는 제9대 의회에서 새롭게 발족한 의원연구단체 역사문화관광연구회와 지난 8월에 실시한 국내 의전 연수를 통해 지역관광 자원을 활용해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는 우수 사례와 정책을 연구하고 우리 시에 맞는 맞춤형 정책 개발에 필요한 지혜를 모으고 있습니다. 윤병태 시장께서도 민선 8기 대표 공약사업 중 하나로 영산강권의 역사성을 바탕으로 원도심과 영산강을 연결해 문화, 관광, 스포츠, 명품 도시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취임과 함께 밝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영산강 권역별 활성화의 핵심으로 우리 전남의 대표 국가정원인 순천만보다 넓은 영산강 저류지 180만 제곱미터 약 57만 평의 국가정원을 조성하고 담양 용소에서 목포에 이르는 총 133km 300리 자전거길을 만들겠다는 계획을 발표하신 바 있습니다. 우리 나주는 국가하천 영산강의 총 길이 111.7km 중 48.6km인 44%가 관통하고 있고 금성관, 나주 4대 읍성 등의 문화재를 전라남도 평균인 58.6개소보다 2배가량 많은 92개소를 보유하고 있는 역사와 문화의 도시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대낮보다 뻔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자원을 기반으로 말뿐이 아닌 눈앞에 펼쳐지는 명품 관광도시로 크게 발돋움해야 할 때입니다. 원도심과 영산강을 연결한 문화, 관광, 스포츠 명품 도시를 만들겠다는 민선 8기의 당찬 계획의 그대가 큰 이유입니다. 반면 제반 예상되는 문제점에 대한 염려 또한 없는 것은 아닙니다. 관광 활성화를 통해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고 우리 시민들의 얼굴에 웃음꽃을 피우기 위한 우리 의회 고민도 윤병태 시장님의 계획도 함께 풀어가야 할 숙제입니다. 이에 함께 지혜를 모으고자 민선 8기의 대표 공약 영산강 저류지 국가정원 조성사업과 관련하여 선제 조건으로 병행하여 검토돼야 할 영산강 물관리 종합대책 원도심과 영산강 권역 연계 개발에 관한 머무는 관광 종합대책 재원 보완 호방안에 대해 묻고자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시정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산강 국가정원 사업의 선제 조건이라 할 수 있는 영산강의 물관리 종합대책에 대해 묻겠습니다. 기후위기가 눈앞에 현실로 다가오며 그린 문명으로 대전환하는 시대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강도 높은 집중호우가 빈번하게 나타나고 있는 실정으로 마땅히 기후의 위기의 시대에 물관리 정책과 대책이 필요할 때입니다. 영산강의 국가정원을 조성하기 위해서라도 선제적으로 홍수와 하천, 자연재난에 대비한 물관리 종합대책이 수립되어야 할 것입니다. 최근 5년간 영산강에 발령한 호우경보는 주의보 포함 총 37회, 홍수주의보는 무려 7회나 됩니다. 그리고 지난 2020년에는 영산강 뚝이 무너지며 막대한 피해를 입은 바 있습니다. 그 복구 비용 또한 972억 원에 이릅니다. 매년 여름이 시작되면 이제는 태풍과 집중호우에 대한 걱정이 일상이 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슴 아픈 재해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하천, 저수지 등과 관련된 취약 노후시설을 보수 보강하여 안전시설을 확대 설치하는 등 재예방 기반을 확충하고 국가하천 병목 구간, 합류부, 협착부 등 물 흐름 개선, 국가하천 수위에 영향을 받는 지방하천 구간 정비, 침수우려 농경지 대상 배수장 확충 및 제진기, 비상전원 장치 구축 등 종합적인 홍수 물관리 대책이 필요합니다. 지난 7월 부산광역시는 대한민국 1호 국가정원 조성이라는 목표로 낙동강 하류지역 일원을 국가도시공원으로 지정하고 탄소중립 그린도시를 조성하기 위한 기본 구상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또한 지난 2월에 선제적으로 낙동강 유역 물관리 종합계획 수립 공청회를 개최하여 낙동강 유역 물관리 10년 대계획 밑그림을 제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계획은 기후위기에 따른 재해관리, 유역 내 물이용, 물환경보존, 물산업 등 물관리 관련 모든 부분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정책에 어떤 가치와 비전을 담고 유인 구조에 어떻게 설계, 참여를 유도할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물관리 종합대책은 단순한 재예방 대책이 아닙니다. 기후위기 대응 전략과 함께 종합적으로 검토돼야 할 문제입니다. 우리 시도 국가의 기후위기 대응 전략에 발맞춰 지방정부로부터 해야 할 기후위기 대응 전략을 수립해야 할 것이며 영산강 물관리 종합대책은 그와 병행해 검토 수립되어야 할 것입니다. 영산강 국가정원 사업은 그 다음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 시의 기후위기 대응 전략 및 영산강 물관리 종합대책에 관한 계획을 소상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두 번째, 원도심과 영산강 권역 연계 개발에 관한 머무는 관광도시로 거듭날 수 있는 종합대책에 대해 묻겠습니다. 우리 나주는 지리적, 교통적 특성 때문에 머무는 관광이 쉽지 않습니다. 광주에서 가깝고 남쪽으로 내려가거나 전남을 벗어나 타 지역으로 가고자 할 때 거쳐가는 곳입니다. 관광으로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는 스쳐 지나가는 곳이 아닌 머물러 먹고 자고 기념품을 사는 곳이어야 합니다. 민선 8기의 관광 명품도시 건설 공약들은 막대한 예산이 사업들입니다. 막대한 예산을 투자했으니 시민들은 당연히 투자 대비 성과에 대해서 가슴 부푼 기대를 할 것입니다. 정책의 종점은 시민 행복입니다. 마땅히 행정에서는 눈에 보이는 성과로서 시민에게 답을 해야 할 것입니다. 뭔가 만들어 놓으면 당연히 오겠지라는 근거도 대책도 없는 희망만 얘기할 것이 아니라 예측 가능한 관광수요 전망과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실현 가능한 계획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우리 시로 유입 가능한 인근의 관광 수요는 얼마인지 데이터를 확보하고 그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저 지나가는 관광에서 머무는 관광도시로 거듭날 종합대책에 대해 민선 8기 집행부가 구상하고 있다면 무엇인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세 번째, 영산강 저류지 국가정원 사업 등 민선 8기 문화, 관광, 스포츠, 명품도시 건설에 소요되는 재원 마련 방안에 대해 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비 공모 사업을 추진한다고는 하지만 국비 100%인 공모 사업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대부분의 국비 공모 사업의 경우 지방비, 그중 우리 시 부담률이 대해 30-40%로서 이와 관련한 우리 시의 부담도 적지 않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 예로 국가정원 사업의 경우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총 사업비 3,600억 원의 도비 포함 지방비 부담률은 50%로 그중 시비는 25%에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랬을 경우 우리 시가 떠안아야 할 부담은 900억 원입니다. 막대한 예산이 투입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와 관련한 재원 마련은 어떻게 하실지 구체적인 방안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나주시 고효율 LED 도로조명 개선사업 추진 계획에 대해 묻겠습니다. 정부는 온실가스 감축 목표 달성을 위해 에너지 효율이 낮고 내구연한이 견고한 가로등 개선의 일환으로 LED 가로등 보급이 확대 중이며 LED 조명 2060 계획에 따라 각 지자체와 공공기관은 도로조명, 투광조명 등 실외 조명을 포함한 실내 조명을 2020년까지 100% LED로 교체 보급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지만 현실적으로는 예산 부족으로 인하여 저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주시 역시 총 26,500등 중 LED 조명으로는 34%의 교체에 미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LED 조명은 기존 CDM 램프를 광원으로 한 가로등에 대해 에너지 효율이 높아 적은 전력으로 밝은 빛을 내는 장점이 있어 야간에 LED 등 설치 구간을 이용하는 보행자들과 차량 운전자들이 더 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어 안전사고 예방 효과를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처럼 운전자의 안전성 확보는 물론 시민들의 생활안전과 범죄 예방 효과를 가져올 수 있으며 외곽 도로에서의 밝고 선명한 도로 환경으로 나주를 찾는 관광객에게도 좋은 이미지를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코 사업으로 추진하여 전기요금 및 유지관리비 절감액으로만 사업비를 상환하게 됨으로써 추가적 교체 예산이 소요되지 않으므로 예산 확보 부담 해소와 또한 상환 기간 종료 시까지 무상 유지보수로 성능 및 품질 안전성 확보와 유지관리비 절감 효과 장점이 있습니다. 또 다른 기대 효과로 향후 지속적인 전기요금 인상에 따라 연간 에너지 사용 공공요금 약 2억 4,200만 원 추가 절감과 노후 등 램프 안전기 교체에 따른 연간 유지 보수 비용 약 2억 원 절감, 조달 제품 보증 3년 무상 AS 기간 연장으로 제품 위험부담 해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수행 교체 사업비 41억 원 절감에 따른 효과적인 재정 운영과 매년 10% 4억 1천만 원 자체 예산 수집 시행 대비 매년 약 32억 원 예산 절감, 평균 수명이 약 11.42년으로 연장됨에 따라 상환 완료 후 연간 4억 5천만 원, 총 21억 4,500만 원 재정 수익으로 예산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나주시 고효율 LED 도로조명 개선사업 추진 계획에 대해 나주시의 의견은 어떠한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시민들께 주시는 한 말씀 한 말씀이 곧 정치입니다. 나주 시민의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모든 나주 시민이 행복할 수 있는 나주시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김관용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